자, 제갓 디스 퍼펙트 댄이어자앞으자두다자고니다자 우리 신자 우리 자, o get this to get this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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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고 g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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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벅자, 뿜! 아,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너벅자 니다 가자. 다 자, 우시 갑니다! 자, 트럭 너벅자, 갈게요! 감속! 자, 트럭자 갑니다, 크아 자, 우시글! 자, 우리 한번 더, 크리 자, 자 우리 시그 갑니다. 자 천리하고, 오케이. 자 오른발. 자 우리 선생님들 오른발 맞전잘 따라오시는 겁니다. 다음 동작 자이동작갈 거예요. 자 기억하고. 자 하나, 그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토박자. 자시그 갑니다. 한번 더. 하나. 그래. 자 토박자. 자 우리 시그 자, 바로 메인 보무 그래! 자, 푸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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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에 푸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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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른 푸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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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자, 티암으로 <목소리> 갑니다. 티암 두번 하나. 자, 두 번째 합니다. 자, 우리 신우. 자, 우리 정재원. 자, 메인 안무. 자, 하나, 둘, 손! 자, 옆으로 손! 골목팩! 자, 두 번째! 다 자, 싱글! 아 자, 옆으로 손 돌려주세요! 자, 내리고! 바자 손! 허리! 고 자, 두 번째! 자, 우리 시리 갑니다! 자, 좋아요! 자, 네 번째! 다 아 좋아. 야 그거 잊지 말고 불 도덕장입니다. 자, 자 우식을 갑니다. 자 도덕장 갑자. 자 도덕장입니다. 그래. 자우식자 우리 한번 더. 토박자. 자 우리 시그 갑니다. 자천리하고 오케이. 자오늘자 자, 우리 패가님들 오늘 말 완전 잘 따라오십니다. 다음 동작이 이동도 갈 거예요. 자 기억하고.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토박자. 자 시그라 갑니다. 한번 더. 가자 자 토박자. 자 우리 시그. 자, 바로 메인 업 그래! 자, 베이버. 어베이 자, 두번째 그래. 자, 베이 자, 옆으로 자, 베이 그래. 자, 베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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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버. 자, 자, 이 자, 베이버. 이 자, 이 자, 투압으로 갑니다. 투압 두번째 하나. 자, 두번째 합니다. 자, 우리 신우. 자, 우리 동재호. 자, 메인 안무. 자 하나 둘셋자 옆으로 손볼록자 두번째 자자옆으손 돌려주세요 자 내리고 반로자 허리 자 두번째 자 우리 시리 갑니다 자 좋아요 자네번자 땀. 네 아좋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니다나자나나나나나나자나나나나나나나자나나한 번. 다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번 자, 자, 우리 시계 갑니다. 자 정리하고, 오케이. 자 어, 오른발. 자 우리 팬분들 오른발 맞는 잘 따라오시는 니다 다음 동작 자이 동작 할 거예요. 자 기억하고. 자 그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도박자. 자시계 갑니다. 한번더 그래. 자 도박자. 자 우리 시그. ジャンジー、大好き 자, 갓 디스 로펙니다스자피아토자니다자 우리 신의 자 우리 자 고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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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재호 정신재호 미 자, 옆으로 손, 골로 팩, 두 번째, 다 자, 지금 자, 옆으로 손돌려 자, 내리고, so 반쪽리고 자, 두 번째, 자, 우리 시 갑니다, 좋아요, 자, 다 두벅자입니다. 갑니다. 다음 갑니다. 자, 토럭 두벅자. 갈게요. 감속. 자, 두박자 갑니다. 트럭. 시작갑니다자천비하고 오케이. 자 오른발. 자 우리 선생님들 오른발 맞으면 잘 따라오시는 겁니다. 다음 동작 자 이동태 갈 거예요. 자 기억하고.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도박자. 자시작갑니다한번더 그래. 자 도박자. 자 우리 시를자 바로 메이러모 그래.